<laughs>
나의 뜻을 이어받을
간다! 라그 쓰자, 라그. 아이, 비룡 하나만 쓸게요. 아, 싫어, 싫어. 아, 이거, 이걸로. 원래 분명히 이게 이겨야 되는데. 할만한데, 도저. 어알 있어요. 어알 되게 넣었어.
굴단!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어알 없어?
두려움에 떨어라, 나약한 자여.
어알 있어야 되는데? 전설 이천 명 있어, 이천 명. 자락 뺐으니까 라그 하나 넣었어. 내가 봤을 땐 수액을 좀 이제는 빼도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파멸의 예언자 나오면 좋은데. 이 동전 황혼의 비룡을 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거든요. 하... 아니다. 그냥 카자쿠스 바로 하면 되니까. 뭔 소리야. 뭔 동전 산 거야. 이걸 내면은 상대방이 상거 낼 때 교환이 그냥 되는 게 싫어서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그냥 하네요. 여기서 나의 뜻을 간다.
드디어 나의 뜻을
그냥 난 시코야. 나는 팔 다미지 팔 다미지 팔팔 악마. 왜냐면 타우리산이 있어서 어차피 다음 턴에 상거 나갈 거고 육 호에 타우리산 나갈 거고 칠 호에 뭐 할 건데 그러면은 구 코 이거 되니까. 원래 보통 오 코 해요. 저도 알아요.
어, 걱정하지 마.
아, 이거 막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이기는 방법이야. 핸드가 좋을 때는 원래 이렇게 집어. 뭐 변이시킨다 이거는 여러분들 뭐 보실 때는 빨리 끝난다, 빨리 못 끝낸다 이럴 때는 그렇게 하는 거지. 이 판단 보세요.
원하는 게 뭔가?
제가 뭐 이것 때문에 지면은 인정할게요. 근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인정하셔야 될걸요? 압도를 여기서 과감하게 개꿀. 잡을 방법이 없다는 거죠. 이러면 무조건 타우리산 꿀각 나오죠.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내가, 내가 너무 대충대충 하는 것처럼 하니까 아주 우습게 알아. 지불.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내 눈은 뜨여 있다.
아, 이거 성견자 내지 말고 수행 내자. 네, 그냥 리노예요. 결국은 그냥 리노로 바꿨어요. 쭉!
저는 하셔야죠.
아이, 순서 열 장인데 그러면 핸드 터트리고 행상 있네요. 펭귄이당님 육 개월 감사합니다. 섀도우 택틱스 나중에 할게요. 다운 받아가지고 섀도우 택틱스 하겠습니다. 빠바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감사합니다. 아까 이상한 거 집었다고 한 사람 나와.
방패를
아, 와! 아니, 근데 일일짜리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았겠다. 근데 일일짜리 만들면은 내 거 팔십팔이 안 나오잖아. 팔 데미지를 본체에 꽂고 그러는 건데, 그럼. 너는 배우자 나오면 끝났어, 진짜. 근데 모두 양변하면은 팔십팔 악마를 버려야 되는데 본체에 팔 뎀 꽂는 것보다 이게 낫지. 뭐 하는 거야? 아! 얘도 라그스네. 아! 오케이.
나의 뜻을 이어받을
간다!
백삼십 정신분열기 작동.
왜 까불어요?
아, 이렇게, 왜 이렇게 쉽냐, 게임. 아이, 뭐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다 계산한 거 아닙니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카자쿠스를 왜 아껴놔? 불안 카자쿠스 하려고? 진짜 양심도 없다. 나는 밀고자 생각해서 바로 냈지.
부자가 될 거야. 종말이 다가온다.
이거는 압도 한번 쓸만해. 어차피 라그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너 누구야?
아, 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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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
네 승리 이번뿐이다.
나 화났다.